투산ix 배터리 경고등 점등으로 제네레다 교환했습니다. 외벨트를 탈착을 하고 하단부 쪽에 에어컨 콤프를 탈착해서 옆으로 옮기고 제네레다를 탈착하면 되겠습니다. 제네레다 볼트는 상부에 하나, 하부에 하나, 두 개 있습니다. 제네레다 상하 볼트 두 개를 탈착하고, 그 제네레다 부분이 빡빡하기 때문에 큰 대자 드라이브로 유격을 줘서 탈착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 화면은 이 탈착식으로 디피에프 클리닝을 하고 있습니다. 클리닝 후에 디피에프 재생을 하고 있습니다.